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학생들이 차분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암몬 사람이더라. 어, 성경에서 열왕기하고 역대기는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했는데, 열왕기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같이 기록을 해요. 그리고 역대기는 남유다만 기록을 해요. 그런데 두 성경에서 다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은요, 항상 왕의 어머니를 대단히 중요시하게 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제 집에서 아내가, 엄마가 미치는 역할이 크다라는 걸 말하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어, 설교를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근거를 좀 제시를 한 다음에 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예. 암몬 사람이더라 그랬는데요. 먼저 이제 서론적으로 하나를 볼 게 있어요. 어, 전제들을 좀 봐야겠죠. 출애굽기에 보면은 삼십사 장에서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은 어, 이방 민족과 뭘 금지하느냐? 교류를 금지해요. 그러면 그 교류의 대표적인 게 뭐냐? 그게 결혼이에요. 예. 그래서 절대 불신앙의 사람과 결혼하지 마라라고 금지를 딱 해놨어요. 여러분 꼭 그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이제 뭐 사랑의 눈이 멀면은요, 하, 믿음으로 내가 섬겨서 예수 믿게 만들겠다 그러거든요. 그런 멍청한 소리를요. 차라리 내가 하나님 될게 이게 훨씬 쉬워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내가 하나님 될게 훨씬 쉽거든요.
아, 이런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신 그럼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유는 보면은요, 딸들을 주지 마라 그래요. 딸들이 가면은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할지라도 우상을 숭배하게 된대요. 희한하지요? 그런 다음에 어, 거기서 딸들을 데려오지 말래요. 왜요? 데려와도 또 우상을 숭배하게 만든대. 아니, 시집을 만약에 불신자가 오면은, 아니, 야, 야, 불신자가 믿음의 가정에 이제 시집을 오면은 그 사람도 믿음의 사람이 돼, 돼야 되잖아요. 원리대로 본다, 이대로 본다면은 내 딸이 불신자 집에 시집 가면은 그, 그 딸도 우상 숭배하게 돼. 그러면은 저 집 딸이 이 집에 오면 그 이 딸은 우리 믿음을 따라서 믿음을 갖게 돼. 이래야 맞잖아요. 근데 둘 다 아니래요. 자, 믿음의 사람이 불신 집안에 가면은 불신자가 되고, 믿음의 사람이 불신자가 오면은 그 가정이 불신 가정이 된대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데, 물론 예외는 있어요. 예외는 뭐 저희 집 같은 경우도 그러기는 해요. 그러는데 형님 믿음이 항상 뜨뜻미지근해요. 지금도 뜨뜻미지근해요. 조금 뭐 괜찮아지긴 했는데, 어, 이 얘기는 이제 하나님께서 뭘 중요시 여깁니까? 가정을 대단히 중요시 여긴데 거기서 어머니의 역할을 대단히 중요시하게 보는 거예요. 어머니의 역할을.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요, 아, 이건 하나님이 중요시 여긴 사정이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금지했고, 어, 신명기에서도 칠 장 삼 절 사 절에서 금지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금지는 왕이 됐든 백성이 됐든 다 해당이 돼요. 자, 그런데 열왕기 상에 보니까 십일 장이죠. 일 절에서 팔 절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솔로몬 왕이 이방 여인을 몇 명이나 데려왔어요? 천 명 데려왔어요. 천 명. 십일 장인가요? 아, 십일 장. 아, 십일 장 맞네. 일 절에서 몇 절까지? 팔 절까지 딱 맞네. 그래가지고 이 여인들로 말미암아서 솔로몬 왕이 우상을 숭배하는데 그 중에 무슨 여인이 있었어요? 암몬 여인이 있었어요. 암몬. 암몬 사람들은 밀곰이라는 우상을 섬겨요. 밀곰이라고는 우상을 섬겨. 그런데 이 우상은 크모스라는 우상과 형제로 이렇게 받아들여져요. 이해를요. 전쟁의 신이고 태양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우상의 성격은 잔인해요. 어, 왜 잔인하느냐? 사람을 제물로 드려요. 오늘 우리 그림 보니까 누가 제물로 올라가 있죠 지금? 제단 위에 사람이 제물로 올라가 있죠. 사람을 제물로 드리거든요.
잔인하면서 음란해요. 음란해. 예. 신을 섬기는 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음란한 삶을 사는 것이 뭐한 것이죠? 열심히 신을 섬기는 거야. 죄예요, 죄가 아니에요? 죄가 아니야. 자, 인도에 보면은 세 개의 신이 있죠. 그 중에서 파괴의 신이 시바 신이죠. 그 시바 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종교 의식으로 마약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마약하고 싶으면 나는 시바 신 섬기는 사람이 <laughs> 되는 거예요. 아, 얼마나 이 우상의 문제가 심각한지 알겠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이런 신을 섬기는 누구 밑에 자랐어요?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 거예요. 그런 신을 섬기는 어머니 밑에서. 그러니까 뭘 받습니까? 영향을 받습니다. 누가 인정한 영향이죠? 하나님께서 인정한 영향이. 이 영향을 딱 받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우리 머시마들은 남학생들이 여학생들이 간에 절대 여러분의 기준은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외모야. 이쁘냐? 잘생겼냐? 그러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그럴 수밖에 없어. 그런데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은 아, 그것은 아무 쓸모가 없었구나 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알게 돼. 뼈저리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를 기억해야 되느냐면은요, 아, 하나님이 원하는 가정은 불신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야 돼. 내가 아는 어떤 목사님 한 분은요, 결혼 얘기만 하면 입에 막 열불을 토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불신 결혼할 수 있냐고 막 그러거든요. 지금은 어쩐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안 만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자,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어머니한테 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아버지 밑에 있잖아요. <laughs> 그게 이게 참 중요한 역할을, 영향을 크게 미치죠. 근데 솔로몬의 경우는 어땠습니까? 이런 우상을 섬기는 엄마 플러스 누구였어요? 또 우상을 섬기는 아버지 솔로몬. 여기에서 누가 나왔어요? 여기에서 이제 르호보암이 나오는 거예요. 르호보암이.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이제 자, 르호보암의 어머니 나아마 그랬죠. 무슨 사람입니까? 암몬 사람이요. 그럼 이걸 뭘 뜻하는 거죠? 솔로몬에게 무슨 영향을 미쳤다? 우상에 대한 강한 영향을 미쳤다 라고 봐야 돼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의 나라가 강성해졌어요. 아, 솔로몬의 르호보암의 나라가 강해졌어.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역대하에 보니까 십이 장 일 절에 강성해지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 그랬어요. 말씀은 누구죠? 말씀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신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그렇죠? 말씀을 버렸다는 말은 뭘 섬겼다는 거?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예. 왕이 우상을 섬기니까 백성들도 뭐였어요? 따라서 했어요. 그러는데 참고할 게 한 가지가 있어. 역대하에 보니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에서 제사장들, 레위인들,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집과 토지와 모든 걸 버리고 남쪽 유다로 넘어왔어요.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 할 수 있어요? 믿음 때문에 내 재산을 버리고 내 집을 포기하고 믿음을 찾아서 간다. 쉬운 일은 아니죠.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삼 년 동안 열심히 르호보암을 도왔어요. 나라가 강성해졌어요. 그러면 르호보암이 계속해서 이 사람들과 함께 다윗 때처럼 솔로몬의 초기처럼 하나님을 섬기면 되는데 이 사람들이 계속 그렇게 도와주는데도 르호보암이 뭐 그랬어요? 우상을 섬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걸 보고 백성들이 따라가 버렸어. 그래서 전체가 우상 숭배를 하게 돼. 자, 이런 이제 우상 숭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가 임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죠. 이번 주 주보가 좀, 좀 그래요, 지금이. 김땡이란 놈이 그림을 안 내버려가지고 이 사단이 지금 발생을 했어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게 되는데 앞으로 이제 이것을 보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뭐 해야 됩니까, 이제? 그러면 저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됩니까, 이제? 이게 중요하죠. 믿음의 부모. 가장 먼저 누구를 들 수 있어요? 성경에서 여러 사람 중에서 어, 한나를 들 수 있어요. 한나 누구? 사무엘. 예. 사무엘을 키워낸 게 한나였어요. 사무엘을 얻은 것도 한나였어요. 아, 아버지 엘가나는 별로 엘, 어, 미친 영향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젖을 떼고 나서 숫소, 큰 소입니다. 몇 마리 끌고 갑니까? 세 마리를 끌고 가잖아요. 여러분, 소 세 마리면 오늘날 가격 치면 얼마죠? 한 팔백 잡을까요? 그러면 삼팔에 이십사, 이천사백만 원이에요. 예. 그게 뭐냐면은요, 그게 이제 주정헌금이에요. 우리로 표현하자면 주정헌금.
네. 그런 다음에 또 한 사람 꼽아볼까요? 어, 라합을 꼽읍시다. 살몬의 아내 라합. 어떤 여인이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유일하게 안 무너졌던 한 곳이 있어. 그게 라합의 집이야. 성벽이 얼마나 두꺼운지 알겠죠? 그런 다음에 라합 바로 밑에 가면 누가 나옵니까? 롯이 나오죠. 롯. 누구죠? 모압 여인이야. 모압. 모압 여인. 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됩니다라고 아무 소망도 없는데 오직 믿음 하나를 따라온 거예요. 따라왔는데 이 롯이 뭐 증조모 고조모 이렇게 돼요. 증조 고조 이렇게. 누구예요? 다윗의 영향을 주죠. 그렇죠. 자, 한 사람 더 볼까요? 세 번째 누구요? 이제 마리아. 정말 위대한 믿음의 여인이에요. 위대한 믿음의 여인 맞아요. 우리는 뭐 천주교가 하도 우상화 해버리니까 많이 언급을 않는데 일단은 처녀 쪽에 봐봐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입니까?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고 자기의 생명을 드린 것이란 이것은요, 작은 일이 아니죠. 예. 일 장 삼십팔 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 처녀로서 이미 자기를 뭐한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한 거예요. 두 번째, 어머니로서 뭐합니까? 누가복음 보니까 이 장에서 십구 절인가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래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였나니까 이렇게 책망을 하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뭔 말인고 그랬는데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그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요, 어, 예수님께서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중에서 <clears throat> 말을 하시는데 오십일 절을 볼까요? 자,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 나사렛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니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뭐 할 것이라냐면요, 죽을 거래요. 그것을 마음에 둔 거예요. 여러분, 아이를 딱 낳아서 키웠는데 애가 지금 이제 한 십여 세나 돼요. 그런데요, 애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서 순교할 거라고 딱 그러면 여러분 마음 어때요? 어머니로서? 그렇죠. 근데 그걸 놓고 기도하는 사람, 마음에 새겼다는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보통 믿음은 아니에요. 보통 믿음은 아니에요.
닭장에 가면은요, 암탉이 저를 공격하는 때가 있어요. 언제 저를 공격하느냐? 병아리 데리고 있을 때. 그러니까 찾지도 못하고 저리 가래 찾지가. 근데 막 맨날 덤벼요. 맨날. 행여 지 병아리 손댈까 봐서. 그럼 그렇다 해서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요. 장닭이 한번 며칠 전에 한번 덤비더라고. 반 뒤지게 팼어요. 이놈의 새끼가 어디서 서열 정리를 하려고 이러고 새끼야. 그래가지고 요즘 남한 가면 당닭 두 마리 다 도망다니기가 바빠요. 그냥. 그냥 암탉은 못 때리잖아요. 병아리 품고 있는데. 그렇게 자기 새끼에 대해 짐승도 그런다. 그럼 사람은 더 하잖아요. 그런데 자기 아들의 이 사실을 듣고 그걸 기도하는 어머니. 보통 사람은 아니에요. 어디 자리까지 갑니까? 이제 십자가를 지는 그 자리까지 같이 가요. 십자가를 지는 그 자리에. 마리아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같이. 그러면서 뭐라 그러니까 어머니여, 당신의 아들인데 요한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네 번째, 여러분, 아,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죽는 그 모습을 몇 시간을 지켜보고 있어요. 지금 여섯 시간 지켜보고 있다니까요. 보통 일은 아니라니까요. 아직 여러분 애기 안 나와서 잘 몰라. <laughs> 애기 나와서 키워보면 알아. 애기 낳아서 키워보면 알아. 부모의 이 사랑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와 달라. 절대 자식은 부모 사랑을 잘 몰라. 부모는 알지. 내리 사랑이 된 이유가 거기에 있어. 그런 다음에 성령이 역사하는 그 자리에도 함께 있죠. 사도행전 이 장, 아, 일 장 십사 절에 십오 절입니까? 십오 절, 십사 절. 아, 이렇게 같이 있어. 여기는 얼른 지금 본문이 기억이 안 나요. 자, 한 사람만 더 볼게요. 모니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 역사이죠. 어거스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기독교 교리를 확립한 사람이에요. 교리. 대단한 신학자예요. 대단한 신학자. 그런데 이 모니카라는 여인은 불신 결혼을 했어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하고 결혼을 한 거예요. 본인이 이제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죠. 근데 이해가 돼요. 왜 되냐면요, 그때는 선택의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선택의 기회가 없어요. 아버지가 시집 보내면 뭐 가야 돼요. 어디처럼요? 저기 저 이슬람권이나 뭐 인도나 이런 데처럼 아버지가 팔면은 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선택권이 없죠. 결혼을 했는데 이방인 불신자와 결혼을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아들을 낳았어요. 어거스틴 아들을. 근데 이 녀석이 이제 불신앙자라 안 믿어, 안 믿어. 어머니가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그러니까 뭐냐, 일생 무릎 꿇고 기도만 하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역사를 하세요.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암브로스라는 사람의 영향을 받았다는 설이 있고, 하나는 그냥 들고 읽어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모든 부끄러운 일을 버리라는 그런 구절이에요. 그 말씀을 읽고 자기의 삶이 방탕한 타락의 삶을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했다는 그런 설이 이거를 어떤 건지 정확하게 뭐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러는데 일생을 그 아이를 놓고 기도했어요. 그러고 어거스틴은 그 어머니 기도 끝에 결국은 믿음을 해서 교회에, 그때 당시 교회가 이제 뭐 그노시스 뭐 이런 뭐 영지주의라든가 많은 공격을 받고 있었어요. 그런 공격을 방어해내는 교리를 만들어내는데 대단히 중요한 체계화한 역할을 감당을 했어요. 결국 그러니까 다 나오는데 누구 이름은 안 나와요? 아버지들은 별로 등장은 안 해요. 주로 어머니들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아 그렇구나, 내 아내 그리고 내가 중요하구나라는 게 여러분 반드시 믿음에 서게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증거 하나, 다섯 번째 찬송가 백구십구 장이에요. 거기 써져 있죠? 뭐라고요? My, 네. My Mother's Bible이에요. 윌리엄스라는 목사님이 이 제목을 써놓고 묵상을 한 거예요. 이 제목을 써놓고. 근데 그분이 쓰는 성경책이 뭐냐? 오늘날처럼 이런 인조 가죽 이런 거 막 한 일, 이 년, 삼 년 써보면 헤어진 이런 가죽이 아니라 그때는 진짜 양피지 가죽, 그런 가죽이야. 성경이 귀해. 사기가 힘들어. 예. 저희 집도 한 스무 권 있는 것 같아, 성경이 보니까. 교회도 뒤에 배친 거 되는 것도 한 열 권은 되는 거, 열 몇 권 되는 거. 근데 이렇게 성경을 보고 다 묵상을 하는데 가장 강력하게 자기에게 떠오른 거 뭐냐? 어려서 어머니가 자기를 무릎에 앉혀놓고 들려주던 성경 이야기인 거야. 어머니의 무슨 이야기요? 성경 이야기. 어머니의 성경 이야기. 우리 한번 백구십구 장 한번 펴봐요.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사 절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이제 어른이 되어서 목사가 되었는데도 그때 일이 지금도 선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이제는 아 그렇구나, 어머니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러면 나는 어떤 어머니가 되고 나는 어떤 아내를 얻어야 될 것인가. 요것을 지금 여러분이 딱 그림을 그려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어떤 아내가 될 것인지, 나는 어떤 어머니를 아내를 얻을 것인지, 어떤 어머니 될 것인지, 아내를 어떤 아내를 얻을 것인가를 준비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어떤 아빠가 될 것인지를 그려야 돼요. 즉 하나님의 사랑, 믿음의 사랑.
보통 부모들이요, 막 윽박질러요. 그냥 막, 야 이 새끼야! 하지 말지! 또 해내 이 새끼! 이리와 이 새끼야! 옛날 저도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런 아빠는 빵점이에요. 빵점. 이런 내가 빵점일 때 좀 있긴 했는데요. 저도요. 진짜 이건 빵점이에요. 뭘 보여줘야 되느냐? 문제와 사건과 위기 속에서 믿음의 능력을 보여줘야 돼. 하나님의 믿, 역사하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게 아빠가 할 일이에요. 그게 아빠가 할 일. 그런 청년의 때가 있어야 그런 아내를 얻어. 그런 준비 안 되고 그런 아내가 오느냐? 안 와. 내가 술 좋아한다. 술 좋아하는 아내 만나. 이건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아내를 얻고 싶다? 그럼 내가 그런 아, 남자가 돼야 돼. 그런 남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가잔 대로 잘 가면은데 순종하면서. 무슨 말인지 알았죠? 예. 그러면서 여기에 있는 우리 자매들은 또 이걸 준비해야 돼. 어떤 어머니가 될 것인가. 그런데 어머니가 되는 데는 영향이, 누구의 영향이 제일 커요? 아빠 영향, 남편의 영향이 제일 커요. 그러니까 결국은 쌤쌤인 거야. 내가 믿음의 여인이 되어야 대화를 해도 통하지. 그래요, 안 그래요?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야구 좋아하는 사람끼리 통해요. 그죠? 농구 좋아하는 사람은 농구 좋아하는 사람끼리 통한다니까. 지금 어 이제 목사님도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다섯 개 교회 청년들이 모였어요. 교회들이 다 작으니까 우리 교회는 청년밖에 없어. 자매가 없어. 다 청년들이야. <laughs> 제가 있던 교회는. 그러니까 또 이 교회는 자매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 모인 거거든요. 거기서 구십 퍼센트 짝이 맺어졌어요. 거의 백 퍼센트 맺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게 다 결혼을 다 그거 안에서 했어요. 다들 어떻게 사느냐? 다들 잘 살아요. 지금까지도. 네. 그러면은 모여서 뭐 했느냐? 모이면은 우리 형제들은 그랬어요. 교회 우리 형제들은 모이면은 하나님 얘기하고 믿음 얘기하고 성경 얘기하고 항상 현장 얘기하고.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들이 그래요. 너희는 남자들이 모여갖고 뭐 한다고 술도 안 먹고 날을 새냐, 신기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남자들이 모여서 술 담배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게 너무너무 신기하대. 도대체 뭔 재미로 사냐요. 그럼 우리는 그러죠. 니들은 뭔 재미로 사냐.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아내들을 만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믿음이 어떻게 해요? 잘 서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이 가는 길이 작은 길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막 꾸리게 되는 가정이 믿음 안에 있기를 원한다. 여러분이 믿음 안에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겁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르호보암이 강성해질 때 하나님을 버리고 그의 속에 있는 우상을 따르되 어머니의 그 영향을 따라서 우상을 따라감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을 봅니다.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 사실을 알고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믿음의 아내가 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아버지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학생의 시절을 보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